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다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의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예. 어, 제가 첫 사역을 유치부 사역을 했어요. 예. 근데 눈빛에서 전혀 그렇지 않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어, 첫 사역을 하면서 아이들과 어떻게 하면 공감할 수 있을까, 어, 소통할 수 있을까. 비록 어, 이렇게 차이는 많이 나지만 아이들하고 어떻게 하면 어, 교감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아, 이런 인사법이 있더라고요. 다 아실 거예요. 노래로 우리 다 부르셨을 거예요. 아시면 따라해 주세요. 혼자 하면 뻘쭘하니까요. 예. 사랑을 표현하세요. 사랑을 표현. 예, 모르시는군요. 예, 대전에만 있는 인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런 인사법이 있어요. 사랑을 표현하세요. 사랑을 표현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럼 아, 실패했군요, 제가. 예, 그런 인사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 안아주세요, 포옹해주세요, 악수해주세요, 예, 어린아이들이니까 뽀뽀해주세요, 예, 포옹해주세요. 이런 인사법이 있었어요. 왜 이런 인사법이 나왔을까? 예, 그만큼 우리가 사랑을 말로만 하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사랑은 표현하는 거다라고 아이들에게 어, 가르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던 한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예수님, 제가요 모든 계명을 다 지켰는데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 부족하죠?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에 이 청년이 어떻게 했을까요? 근심했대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른 게 아니라 예수님을 떠나갔대요. 재물을 많이 가졌던 이 청년, 그가 근심했던 이유는 뭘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순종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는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가진 것 많았고요. 세상에서 볼 때 가진 것 많고 신앙적으로 봤을 때에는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고 자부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말씀 가운데에 순종을 요구하실 때 이 청년은 믿음 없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이 계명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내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말씀을 주신 거고요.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면 우리는 행복한 인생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어려울까요? 어려울까요? 사실 이거 제가 쓰고 싶었는데 수요일날 목사님께서 사용하셨어요. 어렵죠. 어려워요. 목사님 저도요. 어려워요. 어려운 일이에요. 왜요? 그렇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내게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도덕주의적 행동 변화는 결국 불안정, 억눌린 분노와 죄책감, 영적 무감각 등의 결과로 이어진다. 따라서 우리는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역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그리고 이어서 종교와 복음의 차이를 보여주지 못하면 사람들은 도덕과 변화된 마음을 혼동할 것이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에 근심하는 모습 가운데에 우리는 뭘 발견할 수 있냐면 종교와 복음의 차이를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교인이 아니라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걸까요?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아멘. 어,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머무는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 어, 이 말은 조금 다른, 다른 의미로 표현하면 어, 하나님의 사랑을 어, 말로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라는 거죠. 표현하라는 겁니다. 아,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어, 선생님, 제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랬더니 예수님이 도리어 이 율법교사에게 반문하죠. 그럼 율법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이 율법교사가 자신감에 찬, 아, 자신 있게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를 행하래요. 그러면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이 율법교사가 자신의 옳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질문해요. 그럼 내 이웃이 누구죠? 예수님, 제 이웃이 누구죠? 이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우리 다 알고 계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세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 다 아실 거예요. 어떠한 사람이 강도를 만났어요. 여리고를 가다가. 그리고 어, 그 강도, 강도를 만나고 어, 가진 것 다 빼앗기고 또 어, 원하지 않는 마사지 찜질을 어, 당했죠. 그리고 길가에 버려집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제사장이 지나 이렇게 그 쓰러지 쓰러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에, 만나지만 그 사람을 그냥 두고 갑니다.
또 얼마 지나서 누가 지나가죠? 레위인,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레위인도 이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버려두고 어, 갑니다. 그렇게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사람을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행동이 어땠죠? 그냥 지나간 것이 아니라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름과 포도주를 가지고 그 강도 만난 사람의 상처를 치료해 줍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신의 짐승에 태워서 여관에 데려다 주죠. 그리고 그곳에서 열심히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줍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참 놀라운 일인데 그 뒤의 행동, 그 뒤의 행동은 더 놀라워요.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까지 이 사람을 잘 돌보아 주라고. 그게 모자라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더 지불하겠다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핵심이 뭘까요? 삼십칠 절 말씀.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 받은 사랑을 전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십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십팔 절에서부터 그 사랑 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하죠. 십팔 절 말씀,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아멘. 지금 요한이 우리에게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죠? 말로 사랑하라고 하는 건가요? 아니죠. 행함과 진실함, 행함과 진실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굳세게 해서 사랑하고 사랑을 표현하고 보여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 더 솔직하게 이 말씀을 좀 우리가 나누면 사실 이 부자 청년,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마음에 불편했던 것처럼 불편할 수 있어요. 왜요? 그렇게 할 자신이 없거든요. 사랑하는 것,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예, 분명히 알고 있어요. 너무나도 잘 알죠. 그런데 막상 저보고 그거를 하라 그러면 어?
거부감이 드는 건 왜일까요? 왜 멈칫하는 건 왜일까요? 그렇게 할 자신이 없기 때문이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기 어렵기에 마음이 불편해도 너무 불편한 겁니다. 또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때로는 낙심이 되고요, 좌절감을 경험할 수 있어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말씀 가운데에서 저를 좀 돌아봤어요. 이 말씀 가운데에서 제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를 좀 돌아봤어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불편하더라고요. 어제 저녁까지 제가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마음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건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한 찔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컨 찬스를 주셨다라는 거죠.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한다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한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보여줄 수 있는 희망의 불씨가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씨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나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씨로 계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죠. 요한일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마음이 괴롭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증거가 된다는 거죠. 어떤 증거요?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거죠. 그렇게 마음에 일어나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지 못함에 대해서 너무 자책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미 일하시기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랑이 없어. 나는 사랑하지 못하나. 나는 너무 이기적이고 인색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 누구 얘기일까요? 제 얘기예요. 제 얘기. 제 얘기. 저 사실 이런, 이런 마음이 말씀을 준비하는 요 몇 주 사이에 제 마음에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너무 불편했거든요. 네.
그러한 마음의 가책을 느끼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마음 가운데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마음의 위로가 너무 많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아멘. 우리가 이 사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마음의 가책을 느끼고 평생을 살아간다면 정말 그 인생 고통스러운 인생일 거예요. 너무나 괴로운 인생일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힘들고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믿음의 충만함, 사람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야 된다라고 지금 사도 요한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이렇게 주춤, 주춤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길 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의 가책을 내려놓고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심 가운데에 내가 우리가 살아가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부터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사랑을 표현하겠습니다. 사랑을 보여주겠습니다. 이 고백이 넘쳐야 된다는 거죠. 이 고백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고백 가운데에, 기도 가운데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나아가서요, 이 말씀을 지키게 되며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삶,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된다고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뭘까요? 그것은 근심하며 자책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바로 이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삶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해야 된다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 그건 뭐냐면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사랑하며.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맡기며 사랑하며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말씀을 잘 지키고 살아가지만 그 삶 가운데의 고통과 고난을 경험하신 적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 분명히 말씀대로 잘 살았는데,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내 인생 왜, 이렇, 왜 이렇지? 왜 복받는 인생이 아니라 왜 고통, 고난을 경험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지? 저는 경험했거든요. 예. 그런데 그 고통, 고난이 하나님께서 저를 연단시키시는 과정이라 하는 것을 그 과정 가운데에서 저는 깨달았거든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보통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면 어떠, 어떤가요? 어떤가요? 갈등 생기지 않나요? 나 왜 예수님 믿는 거지? 나 왜 하나님 믿는 거지? 혹시 그런 마음 생기지 않으셨어요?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오히려 관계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불화가 생기고 또한 그 가운데에서 시기와 질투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우리는 혹시 원망하지 않았냐라는 거죠. 우리가 서로 반목하고 갈등 관계를 형성하고 파단 관계를 형성하며 싸우고 있는 과정 가운데에서 그걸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사람들인데 사랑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그리고 어, 나보다 더 남을 얕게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는데 왜 싸우죠? 왜 반목하죠? 왜, 왜 파당 짓고 싸우죠? 왜 싸우는 걸까? 왜 싸우는 걸까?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랑의 영이 없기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사단의 영이 역사함 가운데 거기에 말려 있기 때문에, 거기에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싸우는 거라고 이 사도 요한은 얘기를 해요. 사랑은요, 어, 일방적인 걸까요? 쌍방일까요? 네. 그런데 어, 사랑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서 오는 것, 쌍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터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표현되고 나타내지기 시작하면 사랑하자 말자 말할 것도 없겠죠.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가 되고 서로 당연스럽게 사랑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사랑을 보여주는 삶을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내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사도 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어, 교회의 아주 이상적인 모델이 등장을 해요. 어, 이 장에 이렇게 나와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롯이 기도하기를 힘쓰고 등등등등등등 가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게 초대교회 사람들이어서 이러한 어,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아니죠. 일 장에 보면 이 초대교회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날마다 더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거죠. 바로 성령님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성령님, 성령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일하셨기 때문에 이 교회가, 이 교회가 이렇게 교회의 모델, 모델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초대교회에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 다른 거 표현할 거 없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팔 장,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성령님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교회로 세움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이렇게 성령의 역사로 서로 사랑하게 되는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더하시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던 그 사람들이 세워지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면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받는 사랑과 비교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오늘 말씀하는데, 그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우리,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 충일교회에 원하시는 게 뭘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만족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믿음의 충만과 사랑의 충만이 가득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세요. 십삼 절, 십팔 절, 이십일 절에 보면 형제 여러분, 자녀들이요, 사랑하는 친구들이요, 믿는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바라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가 먼저 행함과 진실함으로 서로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그 각오를 다지고, 그리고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용기를 내가 얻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얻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랑을 보여주고 실천하시는, 그렇게 하나님이 더하시는 우리 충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겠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하겠습니다. 우리 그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